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자, 오늘부터 미국 대선 투표가 시작이 되고요. 이제 한국 시간으로 내일 오전부터 각 주에서 이 투표가 마감이 됩니다. 아마 내일부터 전 세계에 관심이 집중될 건데 국내 증시도 그렇고요. 이 미국 증시도 같이 이 결과를 좀 확인하고자 하는 심리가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지금 뭐 민주당에서는요, 이 금융투자소득세 폐지에, 그렇죠? 금투세 폐지에 동의를 해서 전일 국내 증시가 상승하긴 했지만 굵직한 또 이벤트를 앞둔 것만큼 이 거래량은 좀 줄어들면서 관망세가 좀 짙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저랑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오가닉티코스메틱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최소 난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오늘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도 모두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도 영상 마지막 부분에 또 베스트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오가닉티코스메틱 주가의 흐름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18일 날 한번 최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 쭉 미끄러져 내려왔습니다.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다가 결과적으로 볼 때는 9월 초반 저점을 찍으면서 떨어졌는데요. 자, 깜짝 또 9월에 반등하는가 싶었더니 이때 거래량 많이 터져줬죠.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재차 아래로 하락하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캔들을 붙이면서 횡보하는 장세. 최근에도 좀 하락한 추세였지만 다시 한번 어제 좀 깜짝 반등을 했고요. 오늘도 거래량 실린 흐름으로 올라갔다가 좀 빠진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그렇죠? 지금 뭐 어찌 보면 전일 대비 9.72% 상승하고 있는 흐름이긴 하는데요. 누가 보더라도 지금 딱 봐도 동전주 맞습니다. 그래서 언제 과연 지폐주로 갈 것이냐, 자, 이 문제예요. 지금까지 여러분 하락 추세에서 다시 한번 그러면 반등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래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 무엇보다도요, 중국에서 내놓았던 이 대규모 재정적인 부양책의 규모 확정이 가까워지면서 앞으로 경기 활성화된 기대감에 영향을 좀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당장 이번 주 중국이 오는 8일 금요일이죠. 자, 이때 한국을 무비자 정책 대상국에 포함을 시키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경기 활성화에 지금 적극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어요.
이에 따라서 오늘 8일 종료가 되는 중국 전인대 상무위에서 이 경기 부양안에도 승인 쪽의 무게감이 더 실릴 것으로 지금 보여지는 겁니다. 특히나 저는 지금 이 종목 오가닉티 코스메틱은 중국의 화장품 제조회사로 한국 상장을 위해서 홍콩에, 그쵸? 설립된 유한 책임 회사인데 연결 자회사이기도 하고요. 실질적으로 볼 때는 영업을 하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한때 잘 나갔을 땐 여러분 주가가 상승하면서 외국인들이 무려 200만 주 이상 폭풍 쇼핑을 한 바도 있었어요. 한마디로 외국인이 200만 주 이상 사들였던 부분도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특히 최근엔 또 주식병합 결정이 주가의 훈풍을 불어넣었었고요. 적정 유통 주식수 유지로 주가 안정화를 도모하면서 나아가서 뭐예요? 기업 가치 제고를 하기 위한 결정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항간에서는 이거 제2의 한국 유전되는 거 아니야 라는 말도 나올 정도였죠. 그쵸? 왜냐하면 동전주였던 이 한국 앙콜 유전, 자, 이 종목도요 20원에서 1000원까지 가는 신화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쵸? 이번에 오가닉티 코스메틱 이렇게 운영자금 조달을 위해서 자, 102억이라는 규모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의를 했었고요. 이때 신주 발행가액이 102원, 또 발행 신주가 1억 주였습니다. 자, 이 자금 모두가 이 자회사였던 이 티베이비 인도네시아의 운영자금이 쓰일 계획이었고, 이 인도네시아의 신발이라든지 의류 판매 사업을 뭐 하는 거예요? 가속화할 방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한창 이 회사가 인도네시아의 성장을 발판으로 해서 미국의 나스닥 상장도 준비 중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전 크게 이 종목을요 두 가지 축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자, 중국이 소비한다라는 거하고 절대적인 화장품이라는 거. 이건 빼놓을 수 없는 여러분 명백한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최대 수혜주는 당연히 오가닉티 코스메틱 중국 화장품주였고, 오래전부터 사실 고점에서부터 세력들은 이미 준비를 하고 있었던 부분이었어요. 작전 치면서 쭉 내려오긴 했지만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을까? 자, 1000원 이상 기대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 내가 매도할까요? 한번 이대로 믿고 가져가 볼까요? 추매를 한번 걸어볼까요? 등등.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가 올랐다가 좀 빠졌지만 다시 한번 뭔가 기대할 수 있는 기대거리가 나와줄 때, 제가 여러분 당장 내일 위주로 좀 아는 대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이미 움직일 준비까지 해놔서 여지가 없습니다. 뭐 그냥 넘어가기 너무 아쉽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특히 우리 주주분들은요 꼭 알고 계셔야 한다고 제가 판단이 되는 겁니다. 제가 실시간 이슈 또 자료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빠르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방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 또한 팩트이기 때문에 검증되지 않은 미공개 정보 여러분들 뇌동매매하지 마시고요. 더 담을지 아니면 홀딩할지 고민되신다면 오셔서 관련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만약 지금까지 내가 물려 있다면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 고민할 거 없습니다. 자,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 여러분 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부담 갖지 마세요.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자, 문자로 그냥 오가닉이라고 세 글자를 남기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정보는 빠르게 갈 수밖에 없어요. 특히 영상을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해요? 이 피드백이 또 가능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여기서 일희일비 않고 믿고 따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특히 정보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자, 오가닉 코스메틱입니다. 010-4984-1710으로 오가닉이라고 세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빠르게 여러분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오가닉 코스메틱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했잖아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일단 중국 소비 관련해서 촉진 정책 발표에 좀 주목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중국 정부의 소비 정책 촉진이 시행되게만 한다면 이 오가닉 코스메틱 같은 경우에 이 자연주의 화장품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거든요. 특히나 지금 이미 앞서서 팬데믹 시기부터 계속되어 왔던 이 경기 침체, 이 장기화를 극복하기 위한 이 중국의 이 적극적인 지금 부양 정책이 이 국내 경기에도 훈풍으로 작용하는 것에 대한 뭐예요? 기대감. 그리고 주식은 뭐다? 기대감으로 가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코스메틱 중국 소비 관련된 촉진 정책 발표에 지금 굉장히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보다 앞서서 좀 주식 병합 결정 있었잖아요. 자, 신주의 효력 발생일이 자, 11월 7일입니다. 내일 모레. 매매거래 정지 예정 기간도 11월 5일부터 22일까지고요. 신주권 상장 예정일이 11월 23일. 자, 그러면 11월 한 달 내에 일정이 이루어진 종목이니만큼 당연히 집중하실 필요가 있겠죠. 자, 주식병합 결정, 결국 주가 안정화 그리고 기업 가치 제고 차원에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특히 이거는 여러분 그냥 이 주식병합이 기업 가치가 유지되는 주식병합으로 이거는 감자에는 결코 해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제 보세요. 결국에는요, 자회사 인수합병, 그쵸? 그리고 재무 개선, 또 사업 추가 체질 개선. 반면에 주가는 지금 엄청 떨어져 있죠. 동전주입니다, 여러분. 중국의 재진입 정말 먹을 게 많다라는 반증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다시 한 주가는 크게 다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정보가 필요한 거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이슈나 이 재료를 충분히 파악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다만 아직은 정확히 모르고 그럼 당연히 마음이 한편으로는 좀 걱정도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렇죠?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겠고요. 내가 원하는 대로 주가가 흘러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요. 그렇죠? 또 호재일지 악재일지 모르는 사이 여러분들이 모험을 걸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여러분들 위해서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말씀을 드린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그럼 차트의 흐름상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했단 말이죠. 이제 보세요, 여러분. 다시 주가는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올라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정보가 나는 차근차근히 좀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고민할 건 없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특히 한 분 한 분 제가 입장을 바꿔서 피드백도 해드리고 또 대응 방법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 혼자서 감당하는 것보다 제가 알려드린 방식대로 움직이신다면 충분히 위기 탈출하시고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기 원하시는 분들은 간단합니다. 자, 보이시죠? 오가닉티코스메틱 정보는 어차피 뭐예요? 무료예요, 여러분. 010-4984-1710 번호로요. 자, 문자로 그냥 오가닉이라 남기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테니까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꾸준하게 매매를 할지라도 이 매매 전략에 따라서 주가의 향방은 달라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수익률도 달라진단 말이에요. 뭐 때문에? 바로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 확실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 믿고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그러나서 여러분 추가적으로 나는 궁금한 게 더 많아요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비단 이 종목뿐만 아니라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제가 그 내용 다 확인하는 대로 답변도 드릴 거고요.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좀 바라겠고요. 끝으로 좀 선물이 될 수 있는 거 제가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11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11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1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MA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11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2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4000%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세력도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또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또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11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11월 한 달만큼은 정말 쫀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좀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11월 1일부터 해서 11월 30일 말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서 제가 총 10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010-4984-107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